어, 영상이 잘렸습니다. 아유.
내두어요. 옆에서 나오잖아요.
아, 그렇네.
나이는 먹었는데.
음. 애잔한 거에 많네, 그죠?
어.
어.
나이는, 아유, 너무 왼다리가 된다. 왼다리는, 약통이,
그리고, 이렇게.
뭐, 그냥, 나이는 좀 먹었는데. 얘도 꺾여요, 옆에, 요, 밑에서.
아,
요 밑에 중간에서 다시 올라오잖아.
그러네. 썩지가 않네, 그죠? 이건 뭐래요?
그것도 탐이야.
아유, 막, 다 빡세놓으니까 막, 요,
음. 뭐, 어떡하나, 이거. 아.
다 빡세놓으니까 막, 그쪽도 있지, 그죠?
어. 뭐, 이 캐심, 또 한번 캐심을 해볼까? 뭐, 보이질 않아. 너무 까풀해서. 한 개 일단 요거 하나 캐보자, 이거.
어? 사구짜리니까, 그지?
음, 한번 캐보고.
한번 보고. 원치 질어놔갖고, 뭐.
어, 언제 뭐, 아, 조건, 이거 대진 잠깐 잡아.
아, 세상을 가져왔어야 된다니까요.
도루에 안, 아유.
이거 하나 보여드리는 거지, 뭐, 그죠?
음,
어떤 삶인가 하고, 그죠?
음, 한번 보는 거지.
아, 그럴 것 같지는 않은데.
약통은 그래, 생각보다는.
삼, 아니, 민 잘 뻗었네요.
미는 잘 보던데. 이거, 아이, 씨발, 또 끊어먹었네. 아이씨.
괜찮아요. 아이.
아우. 아, 참 괜찮은데.
아, 삼, 삼 이쁘네.
아이씨.
<laughs>
아, 왜 이래 또 오늘 바꾼 게 생겼네.
응. 삼 이쁘게 생겼네.
아이, 씨발, 가다 먹어 치워야 되겠다. 또 마누라 보면 또 밥도 안 준다 그럴 텐데.
음.
사람이 좀 어리다, 그지?
음.
약통이 너무 작다.
음. 참 이쁘게 생겼네.
사만이 이쁘게 잘생겼는데.
아, 여기 한번 나갔댔네.
음, 이거 꺾이잖아.
음.
꺾이서.
네, 사고라 했더니 뭐, 애잔합니다.
아유, 아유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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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요도 있고요. 요, 뭐, 요 다 나왔네요.
어, 어. 요거 내가 아마 살짝 깔려서 한번 해봤어.
음.
여기.
요도 있고, 요도 있고요.
아니, 다 빠고 쳤어요. 뭐 다 쓸려버리니 뭐.
어디 저 위에 노삼 있겠는데.
저 위에도 하나.
저 위에 어디?
음.
위에도 뚫리는데, 이거.
여기도 있고.
어디,
여기도 있고.
위에 한번 찾아봐야 되겠다.
있는 찾아봐야 돼.
저 위에, 저 위에.
어휴, 뭐 다 빠. 아휴.
사람 서 있기도 힘들어.
그죠?
어, 아유.
형 자세를 한번 보여줄까? 자세. <laughs> 자, 자세.
지금 발이 자꾸 미끌리 내려가.
<laughs>
어.
무지하게 셉니다, 경사. 아유.
일단 요 위에 좀 편한 데 올라가. 아우, 내려오냐고 좆대 가서.
예.
아우, 죽는 줄 알았어. 뭐 완전 씨발, 아유, 소리가 안 떨어지고.
막 밀려, 그죠?
어?
막 밀려, 그죠?
어, 아유.
아, 근데 이쁘긴 이뻐.
음, 뭐, 한, 내려오는데 뭐, 이거 얼마 되도 않는데.
어. 그, 넘었는데 두 시간 걸렸잖아요.
어. 나 이거 오십 미터 내려오는데 한 이십 분 내려왔어. 아유.
음. 다 빠고 원체 세나갖고.
아. 아유.
큰 게 좀 나올라나 모르겠네.
요거 한번 보고.
음. 요쪽에도 어디 하나, 애잔한 게 하나 있더라고요. 다 빠고 원체 세놓으니까, 요, 여기도 하나 있네요. 다 끌어 묻혔어요. 어. 이거 봐요. 어.
다 뚫렸어.
어. 아유. 아유. 형. 좀 더 찾아봐야지 뭐, 그죠?
찾아봐야지.
예. 아유, 형 잘생겼어요. 감사합니다.